안녕하십니까. 북한이 핵 공격을 하면 김정은 정권이 끝장난다 하는 와싱턴 선언 채택 등 한미 정상회담에 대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이십육 일 백악관에서 열린 한미 정상회담 후에 가진 윤석열 대통령과의 공동 기자회견에서 미국이나 동맹국에 대한 북한의 핵 공격은 절대 받아들일 수 없다. 이는 북한 정권의 종말을 의미하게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정권 종말을 직접 경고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윤 대통령도 북한의 핵공격이 있을 경우 한미 정상이 즉각 협의하고 미국 핵무기를 포함해 동맹의 모든 전력을 사용하는 신속하고 압도적이며 결정적인 대응을 취하기로 바이든 대통령이 직접 약속했다고 밝혔습니다. 윤 대통령이 한미 정상회담의 핵심 성과로 강조하고 있는 미국의 확장 억제 핵우산 강화 방안인 와싱턴 선언과 한미 핵협의그룹 창설과 관련해 바이든 대통령이 직접 북한이 한국을 공격할 경우 미국이 핵무기로 대응하겠다고 시사한 것입니다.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북한이 핵을 사용하려 하거나 실제 사용할 때 미국이 즉각 선제 공격으로 그 원점을 사라지게 만들겠다는 미국 대통령의 직접적 다짐이라고 전했습니다. 또 한국 기업의 피해가 우려되는 미국의 반도체 과학법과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대해서도 한미 정상 공동성명에 이 법이 기업 활동에 예측 가능성 있는 여건을 조성함으로써 상호 호혜적인 미국 내 기업 투자를 독려하도록 보장하기 위해 긴밀히 협의하기로 했다고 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이번 정상회담에서 얻어야 할 안보, 경제 분야 핵심 과제에서 어느 정도 성과를 낸 반면 바이든 대통령이 원하는 대만 반도체 분야, 중국 압박을 위해 미국에 한층 더 밀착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공동성명에는 한미 두 나라는 경제적 강압 및 외국 기업과 관련된 불투명한 수단 사용을 반대하고 경제적 강압에 대응하기 위해 협력할 것이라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미국은 정상회담을 앞두고 한국 정부에 중국이 미국 최대 메모리 반도체 기업 마이크론의 반도체 판매를 금지할 경우 한국 기업이 중국의 반도체 부족을 메우지 말아달라고 요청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국 기업의 부담을 높일 이 요구를 한국 정부가 들어줄 가능성을 연 것으로 풀이됩니다. 그리고 대만 남중국해 문제에 대해 힘에 의한 일방적 현상 변경 시도를 강력히 반대한다며 중국을 겨냥했습니다. 중국은 이에 대해 크게 반발해왔습니다. 성명에는 한국과 미국이 안보 지원 등을 통해 우크라이나를 계속 지원한다는 내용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는 한국의 군사 지원 가능성을 열어놓은 것으로 해석됩니다. 윤 대통령이 중국과 러시아가 반발하는 이슈들에서 미국과의 공동전선을 한층 더 명확히 한 것입니다. 한미 정상회담 이후 북한, 중국, 러시아와 동시에 대립하는 신냉전 구도로 한국이 편입될 수 있는 만큼 차이나 리스크 등을 어떻게 관리할지 과제로 떠올랐다고 평가하는 전문가들이 많이 있습니다. 정상회담을 마친 뒤 윤 대통령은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과의 국빈 만찬에 참석해서 이 만찬장에 함께하는 여러분이야말로 역사상 가장 훌륭한 동맹이라 평가받는 한미동맹의 든든한 주주이자 후원자입니다. 전쟁의 폐해 속에서 태동한 한미동맹의 씨앗은 지난 칠십 년 동안 충실하게 자라나 이제 울창한 숲을 이뤘습니다. 한국이 이루어놓은 유례없는 경제성장과 역동적인 민주주의 바탕에는 항상 한미동맹이 있었습니다. 미래로 힘차게 전진하는 한미동맹을 위하여, 그리고 우리의 강철 같은 동맹을 위하여 라며 잔을 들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백악관 만찬에서 바이든 미국 대통령의 요청으로 미국의 가장 상징적인 노래 아메리칸 파이 앞부분을 열창했고 참석자들 모두가 환호했다고 매스컴들도 크게 보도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윤 대통령의 노래가 끝난 뒤 아메리칸 파이를 직접 작곡하고 노래 부른 가수 겸 작곡가 돈 맥클린이 친필 사인한 기타를 윤 대통령에 선물하는 등 만찬 분위기가 고조됐습니다.
이처럼 윤석열 대통령과 바이든 미국 대통령의 한미 정상회담은 미국의 확장 억제, 핵, 핵우산 강화 방안인 와싱턴 선언과 한미 핵협의 그룹 창설, 그리고 북한이 핵을 사용하려 하거나 실제 사용할 때 미국이 즉각 선제 공격으로 그 원점을 사라지게 만들겠다는 미국 대통령의 직접적인 다짐, 경제협력과 국제적 위상 제고의 결정적 계기를 마련했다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